자, 어딘지 알 수 없는 곳입니다. 물속에 조각상이 있고요. 수영장 부표도 있고요. 체셔님, 옵테인 메모리 써보심? 그게 뭐임? 메모리를 얻는다? 자, 뭔가 물인지 바람인지 모를 새가 날아다니네요. 아, 배경 예뻐. 그래픽 좋아. SSD와 캐시 메모리 중간. 아, 안 써봤습니다. 저는 SSD랑 하드랑 딱 그렇게만 쓰죠. 다른 거 안 써봤고. 옵테인 메모리? 최후의 도시 공격 이틀 후입니다. 아, 살아있어. 아, 그걸 끼우면 하드만 가지고 SSD 속도를? 짱이잖아. 약간 기절한 상태야. 도망가. 달아나. 그런가요? 신기한 거네. 왠지 나의 촉이 열로 가라는데? 여기서 잠깐 쉬실? 여기 아님? 어디로 가야 돼? <clears throat> 아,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좀 알아보고 하는 게 좋다. 오케이. 일단 저는 게임을 거의 전부 다 하드에 깔고 있기 때문에 뭐 딱히 SSD의 좋은 점은 저는 솔직히 막 체감을 하는 편은 아니라서 이 데스티니도 지금 하드에서 하는 겁니다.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이 게임 버그 있는데요. 풀렸다.
<laughs> 어디로 가야 돼? 목표가 뭐야 지금? 일단 살라고 가는 건 알겠는데 이동속도 느리고 저 위에 있는 게 체력바인가 보죠? 일단 고스트를 찾고 싶은데. 저기 뭐 있다. 어? 방금 뭐야? 이건 뭐니? 야, 깡통 먹고 힘내라. 아니야? 아, 저 녀석이 수색하는데? 걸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숨어, 일단 숨어. 일단 비행기 뒤에 숨어. 자, 뭐가 뭔지 모르지만 지나가고요. 일단 살아야 되니까. 야, 수호자들 다 어디 갔냐? 빛이 꺼지면서 뭔가 많은 걸 잃었나봐요. <clears throat> 저거 뭐야? 갈리오 저기 또 있어.
이건 정말 끔찍하군요.
고스트 사운드 있는데?
이럴 수는 없어요.
그러게, 나도 피가 안 찬다, 야. 아!
수호자,
나 넘어졌어.
살아있었군요. 가망이 없다 생각했어요.
오, 에너지 회복. 역시.
치료해드릴게요. 하지만 부활은 안 돼요. 그 이후로.
어딨어, 내 고스트.
수호자, 빛이 사라졌어요. 그들이 도시와 여행자를 비롯한 모든 것을 빼앗았어요. 붉은 군단이 힘을 잃은 수호자를 살해하고 있어요.
다 난리 났어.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요.
가자. 힘을 잃은 수호자들을 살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방진 것들. 내가 영웅이 되어주겠다. 달리기는 안 되네. 여차하면 근접 공격해야 되겠죠?
비상신호가 수신되고 있어요. 집결 좌표예요. 이 행성을 떠나고 있어요.
뭐야?
거기로 가야 해요.
일단 다른 행성으로 가서 힘을 모아서 오는 건가?
도시 외곽 공격 나흘 후입니다. 4일 후죠, 4일 후. 나흘이나 걸었어. 아, 이틀이나 걸었어. 이제 몸이 조금 가벼워진 느낌이죠. 여기다.
이 수호자들은 힘을 잃었으니 이길 수 없었어요. 저게 우리일 수도 있었어요. 수호자, 혹시 당신이 죽는다면 부활시켜드릴 수 없어요. 아주 조심해야 해요.
죽으면 부활시킬 수 없다고 합니다. 계속 그 말을 하죠. 그러니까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거야? 게임 터지는 거야? 이게 맞냐? 에너지 무기라 그런지 연사가 굉장히 빠르네요. 자, 시선을 따라가라. 시선을 따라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따라갑니다. 저게 시선인가? <clears throat> 황혼의 틈입니다. 공격 일주일 후네요. 총알 생겼어.
또 그 애네요. 우릴 따라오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따라가는 걸까요?
우리가 따라가는 거지. 달리는 신용망하고 달리기가 안 되네. 왠지 여기가 길 아니냐? 깜짝이야. 야, 니네끼리가 나름 오픈 월드야. 오픈 월드처럼 만들어놨어요. 아닌가? 그냥 제대로 된 길을 찾아가서 그런가? <clears throat> 그래픽 너무 좋고. 어허, 고마해.
물리 공격이 좋겠죠? 일로와. 따다다. 한 마리 더 있는데? 좋았다. 아, 유세이님 다녀와요. 아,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에요, 이거. 누가 봐도 여기고, 길은? 아! 뭐야? 간 거야? 못 간 거야?
이것 봐라. 멀쩡한 수호자가 이렇게 자빠져 있네. 사태가 생각보다 심각한가 보군.
난리 났어.
저게 우리 신호야. 다들 어서 가자!
야,
잠깐만요. 다들 어디로 가는 거죠?
애답 소음기 쓰는데?
여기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지.
아,
그 매, 당신 건가요?
저 사람의 맨가 보죠?
난 호손이라고 해. 이 녀석은 루이스, 최고의 조종사지. 너흰 어때?
호송과 루이스.
날 수 있겠어?
조종사야?
아마 이것도 필요할 거야.
아싸 총. 갸꿀.
빈둥거리지 말고 움직여, 수호자. 이제 가자. 시동 걸어. 가야 할 길이 멀다고.
가자, 가자, 가자. 복수해야 돼. 뭐야, 그 원래 있던 친구들은 그럼 다 이렇게 슥싹쇼 당한 건가? 임무 안녕히. 업적 알려있음. 다른 수호자.
보이는가, 여행자여. 내가 지금껏 해온 일들이. 내게 너의 빛을 하사하라. 내 제국의 중앙에서 새로운 안식처를 찾아라.
얘가 최종 보스인가 보죠?
날 보아라. 붉은 군단이 너의 진정한 수호자가 되리라.
붉은 군단이 적인가 봅니다. 약간
도미누스, 도시를 확보했네. 달아난 자들은 추적 중이고 어리석게 여기 남은 자들은 모두 처형했네. 승리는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자네 차질세.
괴물이야, 괴물.
이번의 승리는 너의 업적이기도 하다, 친구야. 이제 남은 건 저 거대한 기계 주위에 우리를 완성하는 것뿐이네.
약간 프로토스인데? 목소리는?
그러고 나면 그 힘을 추출하여 필요한 곳에 사용할 수 있어. 저들은 여행자라고 하더군. 다른 문명에서라면 조금 더 정확한 의미의 이름을 붙였겠지. 저 개체는 통제하고 활용할 수 있네. 우리가 분명히 증명해왔지 않나. 그런데도 그들은 신이라고 믿더구나. 도미누스, 가울. 자네와 나는 평생을 바쳐 우리의 사회를 다시 구축하고 동족을 단련시키고 칼로스의 탐욕과 부패에 파괴될 뻔한 제국을 되살려냈네.
뭔가 이쪽 스토리도 흥미진진하네요.
이 우주에 자네보다 위대한 존재는 없어.
와우, 그 정도야?
붉은 군단이 저 기계의 힘을 차지하고 자네는 황제가 될 것이야. 더 이상 필요한 게 뭐가 있나? 우리 손님과 이야기하겠다.
뭐야? 누가 있나? 잡아놨어. 어?
그래, 네가 여행자의 말을 대변하는 자더냐.
와. 저 여행자가 약간 에너지 덩어리 기계 뭐 그런 거 아닌가? 잘 모르겠네 뭔지. 흥미진진하네요 스토리가 진짜. 가사.
유럽 데드존에 접근한다.
유럽 데드존.
당분간 우리의 새 둥지가 될 거야.
저기에요. 알아보시겠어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이에요.
저거 말이야?
아,
여행자의 조각이라고 하더군. 건드리지 말아야 할 곳이지.
여행자의 조각. 에너지 덩어리인가 보죠? 저길로 가서 저 에너지를 좀 받아서 그 에너지로 이제 반격을 시작하나 봅니다. 자, 방랑날개 우주선, 집사 파워무기, 엔터, 지역대화. 바로 귓말았네. 처음 하는데 괜찮.
철저 보안 택배.
화력팀은 뭐야? 이게 마을이구나. 없네. 하이드 챗.
아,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래서 RPG구나. 이제 금고 단말기.
데르, 전에도 얘기했잖아. 괜찮다고. 당신의 집안 명성은 걱정 마.
이게 제 캐릭터입니다. 오케이. 타이라칸 해독가 기록관이네요. 무기를 3개까지 들 수 있네요.
아, 무사한 모습을 보니 기쁘군.
붉은 전쟁입니다.
나는 타이라 칸이라고 하네. 미안하군. 우리가 전에 만난 적이 있던가? 빛과의 연결이 끊겨서 혼란스럽군. 그래, 자네가 여행자의 조각을 찾고 있다는 것은 알겠네.
대사가 끝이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조각에 대한 꿈을 꾼 적이 있거든. 여행자의 깨진 가장자리는 아물지 않는 상처지. 하지만 그것이 이끄는 힘은 믿지 않네. 우리와 마찬가지로 조각 역시 이제 빛과 연결되어 있지 않아. 붕괴 당시 여행자에게서 떨어져 나온 이후로는 말이야.
아,
조각 주변은 몇 년 동안 변형되고 오염되어 이제는 죽음의 땅이 됐어.
조각이 오히려
자네가 가기로 결정했다면 이것만은 잊지 말게. 우리 수호자들은 이제 불사의 몸이 아니야.
불사의 몸이 아니다. 자, 이제 해독가 타이라칸입니다. 역사학자이자 해독가인 타이라칸은 엔그램을 해독하고 인류의 과거가 남긴 보물을 탐구하는 그런 NPC네요. 그런 사람이고, 붉은 전쟁. 대사가 약간 이거 지금 퀘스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퀘스트를 받는 게 아니라 그냥 가면 이렇게 대화하면 땡인가?
아, 무사한 모습을 보니 기쁘군. 나는 타이라 칸이. 잘 가시게.
아, 이렇게 받는 거야. 눌러서 F1 열어서 망토를 바꾸고 전투력이 올랐네요. 오케이. F1이 인벤토리.
계속해 온다네. 언젠가 도시의 몰락의 역사 자료를 남기고 싶.
저기 빨간색 표시가 있는 애한테 가면 이제 뭔가를 준다.
타이라는 아주 잘하고 있어. 기분 나쁜 태도 고칠 수 있어.
한번 해보자고.
자, 수라야 호손 농장 감독관입니다. 그 수호자네요.
여긴 정말 엄청난 동네.
고독한 삶을 좋아하는 호손은 벽 너머에서 생활했지만 도시의 피난민들이 낯설고 위험한 땅에 살도록.
나한텐 그래. 물론 난 인생의 절반을 도시 밖에서 살았으니까. 그래. <laughs> 그건 그렇고 망가진 여행자 몸체 주변을 둘러보고 싶다고? 수호자들 생각은 정말 알 수가 없다니까. 뭐 좋아. 루이스와 나는 당신 직감을 믿으니까. 그러니 막진 않겠어.
오, 수호자는 아니네요.
난 그것 말고도 할 일이 충분히 많다고. 타고 온 우주선을 가져가. 적어도 돌아오는 시간은 아낄 수 있겠지. 저기 피난민들이 보이지? 아직 한 명도 잃지 않았어. 그 기록을 깨지는 말자고.
뭐 주는 거 아니야? 이게 없구나. 미광체. 미광체를 주면 이런 아이템을 준다.
또 보자고.
자, 탭을 누르면 이렇게 서치가 되고 항해도를 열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오케이.